노년에 꼭 버려야 할 집착 3가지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지금의 내 마음이 무겁다면 무언가를 붙잡고 있다는 뜻입니다. 노년엔 더 많이 채우기보다 가볍게 내려놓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버리는 건 포기가 아니라 지혜로운 선택입니다. 첫째, 내가 옳다는 생각. 경험이 많을수록 말엔 힘이 실리지만 그 말이 관계를 무겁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옳고 그름보다 서로를 이해하려는 태도가 더 오래 갑니다. 둘째, 자식에 대한 지나친 기대. 그들은 내 인생의 작품이 아니라 자기 삶의 주인공입니다. 붙잡는 사랑보다 지켜봐주는 거리가 더 깊은 울타리가 됩니다. 셋째, 과거에 대한 집착. 그 시절을 자랑할수록 지금의 나는 점점 흐려집니다. 추억은 가슴에만 묻고 오늘의 나를 사랑하는 것. 그게 진짜 멋진 노년입니다. 지금 놓아야 더 멀리 가고 지금 비워야 더 따뜻하게 웃을 수 있습니다.